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. 마흔 이후 다정한 아빠에게 나타나는 공통점. 1. 늘 가족을 중심에 두고 생각하고 결정한다. 2. 도와줄 게 있는지 적극적으로 관찰한다. 3. 아내가 싫어하는 걸 하지 않으려고 노력한다. 4. 소리 지르는 말 습관을 스스로 고친다. 5. 다정하게 말하기 위해 단어를 골라서 쓴다. 6. 시니컬하게 반응하지 않고 늘 차분하다. 7. 취미 생활을 가족과 함께 즐긴다. 마흔 이전에는 연습과 방황의 나날이었다면 마흔 이후는 본격적으로 그간 쌓은 것들을 보여주는 시기이다. 늘 가족을 중심에 두고 모든 것을 판단하고 결정하는 아빠는 마흔 이후 이런 공통점을 갖게 되며 더욱 다정한 사람으로 성장하게 된다. 읽고 필사하는 것만으로도 다정함이라는 씨앗을 내면에 심을 수 있으니 실천해보자. 부모의 예쁜 말 필사노트 김종원. 아침에 들려주는 예쁜 말 따라 쓰기. 내 몸과 마음아, 오늘도 잘 부탁해. 예쁜 말을 따라 쓰며 아침을 활짝 열어요. 시리즈 누적 10만 부 베스트셀러 김종원 작가님의 예쁜 말 시리즈 네 번째 이야기, 아침에 들려주는 예쁜 말에 따라쓰기 출간. 아침마다 예쁜 말을 따라 쓰면 하루가 아름답게 바뀌어요. 햇님처럼 하루를 활짝 열어요. 엄마, 아빠, 좋은 아침이에요. 어제보다 오늘 더 사랑해요. 기뻐, 예쁘다, 행복해. 나를 깨우는 마음 청소. 자, 멋지게 하루를 시작하자. 내 몸과 마음아, 오늘도 잘 부탁해. 반짝반짝 기분 좋은 아침 준비. 모두 다 나를 위해 하는 일이야. 나를 위해 하는 일이니 스스로 하나씩 해낼 거예요. 김종원 작가님의 예쁜 말 시리즈 앞으로도 계속 출간됩니다. 1권 나에게 들려주는 예쁜 말, 2권 서로에게 들려주는 따뜻한 말, 3권 친구에게 들려주는 씩씩한 말, 4권 아침에 들려주는 예쁜 말.
아침에 들려주는 예쁜 말 김종원 작가. 아침에 들려주는 예쁜 말 따라 쓰기. 아들의 인문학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.
하루 한 장 365 인문학 일력. 부모의 말은 아이가 힘을 낼 가장 아름다운 근거입니다.